안녕하세요. 게임삼촌입니다. 최근에 창세기전 모바일 게임의 활력이 돌고 있습니다. 아마도 하이델론 업데이트와 세력전이 이제 코앞에 다가왔기 때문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게임 내 관심이 좀 늘어나고 있고 또 과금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페이백이 또 진행되고 있죠. 네, 여러분께서 궁금해 하시는 과금 효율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어, 바탕화면에 있는 상품들을 차근차근 왼쪽 상단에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창세기 패스는 다들 알고 계시죠? 창세기 패스는 현금 효율 이 점 이칠입니다. 이거 가장 좋은 거죠? 좋은 상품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구매하시라고 추천을 드리고요. 유료패스 플러스는 현금 효율이 영 점 이인데 라즈나이트가 부족하신 분들은 어, 필수로 구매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중복되는 상품은 간략하게만 넘-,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데이모스 패스, 네, 현금 효율이 영 점 사오입니다. 영 점 사오인데 어떤 상품이 있느냐, 데이모스 캐릭을 한 개, 그리고 전설 조각을 팔십 개를 주죠. 그렇기 때문에, 어, 캐릭 두 개와 그 다음에 인연의 큐브 삼십 개를 준다. 현금 효율 영 점 사오입니다. 근데 제가 이 상품을 좀 추천드리는 이유가 데이모스가 지금, 어, 힐러 중에 영 티어급으로 좋게 나왔습니다. 약간 디버프 케어하는 게 부족한 거 말고는 제가 봤을 때는 단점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힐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모스 패스 가급적이면 전 구매하시는 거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금 효율 영 점 사오입니다. 네, 그리고 이 상품이 인상적이죠. 데이모스 패스 오른쪽에 있는 다시 한번 흑태자 패스, 네, 클릭해 보시면 어, 구성이 너무나 좋습니다. 일단 천다이아, 그리고 흑태자 하나, 그리고 흑태자 조각이 팔십 개죠. 그러면 흑태자를 두 개를 주고요. 그리고 지금 인연의 큐브를 주기도 하는데 이건 무료죠. 위에 있는 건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래 것만 보면 아우터 원 큐브 이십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다섯 개, 그리고 이것도 무기 큐브죠. 아우터 큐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거 총 이제 계산을 해보면요, 아우터 큐브가 총 오십사 개입니다. 오십사 개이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저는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요거는 현금 효율이 어떻게 되냐면, 어, 흑태자가 풀각이 아닌 경우에는 현금 효율이 영 점 육삼이고요. 흑태자가 풀각인 경우에는 이 흑태자 캐릭이 두 개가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현금 효율이 영 점 일구입니다. 심지어 흑태자가 있어도, 흑태자가 풀각이 있어도 효율이 좋아요. 영 점 일구예요. <laughs> 거의 역대급 가성비, 어, 과금 상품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신규나 복귀 유저분들께서 만약에, 어, 하나만 사야 된다 고민하신다 그러면 저는 다시 한번 흑태자 패스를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신규나 복귀 유저분들께 가장 추천드리는 과금 상품입니다. 이렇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상점 탭으로 지나가 들어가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페이백이 열려서 사전 혜택 패키지 일 번을 구매를 했는데요. 오류가 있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이것도 좀 구매할 생각입니다. 지금, 어, 사전 혜택 패키지 일 번을 보게 되면 전용 무기 하나, 그 다음에 스킨이죠. 스킨은 뭐 그냥 사실 룩이기 때문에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어, 디자인이 뭐 그렇게 예뻐 <laughs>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프로필, 원작 하이델룬, 테두리, 테두리도 노이즈. 저도 거망 셋을 샀는데, 어, 그 흑태자 프로필이나 테두리가 뭐 그렇게 예쁘다라는 느낌은 없었거든요. 아마 전 로비가 그나마 조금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저는 이제 녹화 방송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로비가 예쁘면 사실 나쁠 건 없거든요. 그래서, 어, 가장 먼저 구매를 했고, 특히나 저는 구매하기 추천드리는 게 하이델룬 방어구 세트. 요게 지금, 어, 밸런스를 붕괴할 정도로 성능이 너무나도 좋게 나왔습니다. 하이델룬 지금 방어구 세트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거 한 개라도 구매할 수 있는 게 limit, 그러니까 계정당 하나씩 구매할 수 있게 하는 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이거 지금 방어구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네 개로 풀려버리면 완전히 밸런스를 붕괴할 정도의 성능이거든요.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게임을 오래 즐길 생각이 있다, 혹은 최소 기다다, 기사단전을 즐길 생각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는 필수로 하이델룬 사전 페-, 혜택 패키지 이 방어구 세트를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과금 상품은 그래도 정확하게 과금 효율을 정량적으로 평가하는 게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제가 평가하기가 어려워서 요거는 제가 현금 과금 효율을 별도로 숫자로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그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거 하나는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 번보다는 이 번이 더 중요하다. 요거 제가 일 번을 먼저 사긴 했지만, 어, 유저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이 번이 훨씬 더 중요하다. 왜냐면 이번에 하이델룬 방어구 세트가 정말 넘사벽 성능으로 나왔기 때문이다. 요거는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시즌 스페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레마르크 스페셜이라고 해서 별도로 턴, 썼는데 요거 일 번, 이 번, 삼 번, 그 다음에 시즌 스페셜의 과금 상품 여섯 개, 매일매일 픽업 과금 상품 세 개, 혜택 상품 세 개, 그 다음에 캐럿 꾸러미 네 개, 요렇게 차근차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중요하지 않은 건 그냥 빠르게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레마르크 스페셜 효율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셜 일 번은 캐럿 이천 개와 데이모스나 이스킨데룬 선택해서 조각을 이십 개 줍니다. 요거는 현금 효율이 네, 영 점 일칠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현금 효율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입니다. 예, 큐, 인연의 큐브 삼십 개, 이것도 큐브 삼십 개죠. 그렇기 때문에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이에요, 둘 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구매하게 되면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오로 늘어나긴 하지만 다이아가 부족하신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선택적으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라고 하면 차라리 저는 레마르크 스페셜 일 번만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스페셜 과금 상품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큐브 구십 개죠? 큐브 구십 개라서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입니다. 영 점 일이고요. 인연의 큐브 패키지 큐브 이십오 개입니다. 이건 현금 효율 영 점 일입니다. 차라리 이거 살 바엔 이거 사는 게 낫죠. 그리고 칠월에 시즌 패키지 일 번, 요거는, 어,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입니다. 영 점 일이고요. 칠월에 시즌 패키지 이 번은 요거는 사면체가 있어서 좀 나은 상품인데 그래도 그렇게 효율이 좋진 않아요. 영 점 일입니다. 인연의 큐브 이십 개, 태고의 돌 이십 개, 재련소 오십 개, 사면체 두 개. 사면체가 제일 좋죠. 현금 효율 영 점 일입니다. 그리고 자비의 룬 패키지, 요거는 지금 랜덤 룬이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가치가 없는 상품입니다. 현금 효율 영 점 영칠입니다. 그리고 방어구 특가, 요거는 방어구 선택 상자라는 게 조금 특이점이 있죠. 네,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건 현금 효율 영 점 영구입니다. 그래서 시즌 스페셜에서는 사실 크게 구매할 만한 매력적인 과금 상품은 없다라는 점을 조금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만나보는 픽업 일 번, 이 번, 삼 번. 이번에 데이모스가 정말 좋은 과금, 어, 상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데이모스가 좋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거 현금 효율 공통적으로 현금 효율이 영 점 이일입니다. 이거 지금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파편 상자거든요. 확률적으로 전설 조각을 랜덤하게 줍니다. 이것까지 다 계산을 해서 제가 현금 효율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현금 효율 영 점 이일이다. 세 가지 상품이 모두 공통됐다는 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혜택 상품은 사실 저번에 제가 언급을 한번 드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어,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안타리아 조각 요 일 번, 이 번, 삼 번도 이번에 좋은 과금 상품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크게 저는 매력적인 과금 상품은 아닌 것 같다. 요렇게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구매하게 되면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이다. 네, 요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캐럿 꾸러미는 제가 과감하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캐럿 쓸 데가 많은데 사실 이런 과금 효율, 과금 상품을 구매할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웰컴 스텝업입니다. 요거는 제가 볼 땐 구매할 가치가 있는 과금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까지 있죠. 근데 특이점이 일 단계가 가장 효율이 좋아요. 그리고 이 단계를 구면 삼 단계와 사 단계가 어, 원 플러스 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사면 두 개가 딸려오고요. 그리고 오 단계를 사면 육 단계가 딸려오죠. 근데 지금 이거 정말 좋은 스텝, 과금 효율이 좋은 과금, step up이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제가 구성을 살펴보고 효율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일 단계 만 천 원인데 캐럿이 천 개고 인연의 큐브가 이십 개입니다. 그래서 요거 현금 효율이 무려 영 점 사육입니다. 네, 굉장히 높거든요. 그리고, 어, 웰컴 이 단계는 사실 요거랑 삼 단계랑 사 단계 어, 스텝 세 개를 합쳐서 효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연의 큐브 삼십 개와 인연의 큐브 이십 개를 플러스하고 라즈나이트 열 개까지 요렇게 해서 구성을 살펴보면 현금 효율이 영 점 이칠이다. 굉장히 좋은 효율의 과금 상품이죠. 그리고 오 단계가 전설의 캐릭터 선택 카드를 두 개를 줍니다. 이거 굉장하죠. 네, 굉장히 좋은 과금 상품입니다. 요거 오만 오천 원에 사면 빵바구니 이십 개. 사실 빵바구니가 없어도 요거만으로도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 과금 상품입니다. 요거 영 점 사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모두 다 구매를 하시게 되면 웰컴 스텝업의 합계 현금 기준 효율은 영 점 삼육입니다. 삼육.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구매할 가치가 있는 과금 상품이라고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데이모스 스텝업을 바로 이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모두 다 구-, 구매하게 되면 약 삼십만 원입니다. 이십구만 칠천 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결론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이거 모두 다 구-, 구매하게 되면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육이다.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육입니다. 근데 이거 끝까지 구매해야지 사실 효율이 나오는 과금 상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이모스를 정말 끝까지 육성하실 분이 있다. 근데 깡 큐브로 구매해서 육성하기에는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삼십만 원을 투자해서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아마 고과금 하시는 분들만 해당이 되겠죠. 요거 큐브 이십육 개, 그 다음에 큐브 오십이 개, 그렇게 사면은 데이모스 큐브, 데이모스 그 기억의 파편이 삼십 개가 딸려오고요. 그리고 큐브 팔십 개를 구매를 하면, 그쵸? 팔십 개를 구매를 하면 데이모스 기억의 파편 오십 개가 추가로 따라오고요. 그 다음에 인연의 큐브 칠십 개와 라즈나이트 열 개를 구매를 하면 네, 상급 환영의 구체가 따라오죠. 현금 효율이 이렇게 해서 영 점 일육입니다. 요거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깜짝 제안. 오늘 이제 풀발현 라즈나이트 패키지라는 과금 상품이 일 일 한정으로 떴습니다. 이거 현금 효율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영 점 이삼입니다. <laughs> 이거 굉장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히려 이 유료패스 플러스보다 효율이 더 좋게 나왔습니다. 이거 지금 그래서 라즈나이트가 부족하신 분들은 저는 이거 무조건 구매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네, 현금 효율 영 점 이삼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세요. 근데 십삼만 이천 원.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payback을 진행하기 때문에 원스토어에서 구매하시면 이거 더 효율이 좋아지겠죠. 그래서 참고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제안은 제가 항상 언급드렸다시피 만약에 육성이나 칠성, 그 다음에 팔성까지 찍을 땐 발현성장 일 번과 이 번은 라즈나이트를 주기 때문에 그것을 구매하시는 건 효율이 괜찮다 라는 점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규 복귀 추천 과금 상품은, 어, 저는 구매한 거는 지금 사라졌는데 오히려 네, 신규 복귀 추천 이제 과금 상품이 하나 있거든요. 그거는 이만 구천 원짜리가 있습니다. 이만 구천 원짜리는 현금 효율이 삼 점 육, 영 점 삼육이기 때문에 구매할 가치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릴게요. 전 이미 구매했어요. 오히려 디엔에이 추천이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신규 복귀 추천의 정착 지원 패스, 그건 구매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귀 유저나 신규 유저분들께서는 그거 구매하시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까 전에 언급드린 웰컴 스텝업과 동등한 효율이다. 네, 신규 복귀 추천에 있는 신규 복귀 추천의 정착 지원 패스는 네, 웰컴 스텝업과 동일한 효율이다. 이렇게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전체적인 신규 과금 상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영상을 정리하면서 어, 신규나 복귀 유저분들께서 이해하기 쉽도록 우선순위대로, 그러니까는 내가 구매를 해야 되는 우선순위대로 정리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점 탭에 항상 언급드렸죠. 신규 유저분들께서는 먼저 구매하셔야 될 건 아수라 부스트, 요거는 그냥 무조건 어, 사천구백 원짜리 커피 한 잔 값입니다. 이건 무조건 영순위로 구매하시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로 구매하셔야 될 과금 상품은 창세기 패스, 창세기 유료 패스입니다. 요거 구매하시면 현금 효율 영 점, 아, 이 점 이칠이네요. 현금 효율 이 점 이칠이다. 그리고 이 순위로 구매해야 될 과금 상품은 네, 다시 한번 흑태자 패스입니다. 다시 한번 흑태자 패스 보시면 일단은 다이아 흑태자 캐릭 두 개에다가 지금 아우터 큐브를 오십 개가 넘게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매력적인 과금 상품이다. 현, 현금 효율이 영 점 육삼이다. 만약에 흑태자가 있어도 현금 효율이 영 점 일구다. 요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삼 순위 과금 상품은 네, 삼십 일 혜택에 있는 창세의 비전입니다. 육천 원짜리죠. 비트가 주기 때문에 굉장히, 어, 아우터원 출시를 앞두고 가치가 높은 과금 상품이다. 요렇게, 어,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사 순위로 구매할 과금 상품은 데이모스 패스입니다. 데이모스가 지금 힐러 중에 제가 봤을 땐 영 티어급으로 부상을 한 신규 캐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 효율 영 점 사오로 네, 사 순위 과금 상품은 저는 데이모스 패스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순위 과금 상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순위 과금 상품은 세 개가 공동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릴 게 이제 제가 마-, 말씀드린 신규 복귀 추천의 정착 지원 패스. 저는 지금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정착 지원 패스가 현금 효율 영 점 삼육입니다. 그리고 웰컴 스텝업, 특별 스텝업의 웰컴 스텝업이 현금 효율이 영 점 삼육입니다. 삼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과금 상품이고요. 그리고 깜짝 제한에서 발현성장 일 번과 이 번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게까지 공동 오 순위, 어, 과금 우선순위 상품이다. 이렇게 전달드리겠고요. 현금 효율 육 순위는 메일큐브 플러스입니다. 지금 더 저는 다 구매를 해놔가지고 더 이상 구매할 수가 없는데, 매일매일 큐브 플러스는 현금 효율 영 점 이사로 비트를 정말 많이 주기 때문에 요거는 필수로 아우터 원을 구매하실 분들은 필수로 구매하시면 좋은 과금 상품이다. 요렇게 전달드리겠고요. 오늘의 한정에서 깜짝 제안으로 떤 라즈나이트 패키지가 가격이 십만 원이 넘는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 요게 지금 현금 효율이 영 점 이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payback 있을 때 라즈나이트 부족하신 분들은 오늘 구매하시면 좋은 과금 상품이다. 요렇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공동 칠 순위로 네, 풍요의 기운입니다. 요게 현금 효율 영 점 이삼. 다음으로 팔 순위는 매일매일 픽업입니다. 데이모스 하루에 한 번씩 구매할 수 있는 과금 상품인데요. 요게 현금 효율 공통적으로 영 점 이일이다. 네, 이렇게 전달드리겠고요. 그리고 구 순위, 구 순위는 사실 라즈나이트 패키지를 구매를 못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워낙 비싸서요. 그러면, 어, 유료 패스 플러스는 여러가지 프로필과 플레임, 그 다음에 라즈나이트 열 개를 주기 때문에 만약에, 어, 라즈나이트가 필요하신데, 어, 과금을 많이 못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유료 패스 플러스 현금 효율 영 점 이입니다. 영 점 이이기 때문에 요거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 순위는 상점 탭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십 순위는요, 시즌 스페셜의 레마르크 스페셜 일 번입니다. 일 번. 네. 오히려 일 번, 이 번, 삼 번 다 사는 것보다, 그리고 이 번, 삼 번을 사는 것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레마르크 스페셜 일 번만 데이, 만약에 데이모스를 키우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일 번을 구매하는 게 차라리 효율이 좋다. 요렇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요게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기보단 레마르크 스페셜 일 번만 구매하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열한 번째, 십일 번째 우선순위까지만 언급드리면 데이모스 스텝업은 가격이 이십구만 칠천 원인데 이거 추천하기 좀 그렇습니다. 너무 비싸요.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육입니다. 영 점 일육입니다. 그래서 데이모스 스텝업이 현금 효율이 영 점 일육입니다. 네, 요렇게 이건 이제 고과금 유저분들을 위한 과금 상품이겠죠. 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금 상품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걸 현명한 소비에 참고만 하셔야지, 제가 추천한다고 다 사시는 건 저는 그거는 굉장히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주머니 사정과 그 다음에 이 정도면, 이 정도라면 게임에 투자할 수 있다, 이 정도 선만 참고하셔가지고 제 우선순위에 맞춰서 과금에 참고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원동력이 됩니다. 게임 삼촌이었습니다.
게임 속 세상으로 뛰어들어 모바일로 펼쳐지는 창세기전 과금 효율 똑똑히 알아보자. 우리 함께 모험을 시작해. 게임 삼촌과 함께 떠나봐. 캐릭터 속 비밀을 열어봐. 시청자 참여도 즐거워. 리드 속에 빠져볼 시간. 효율적인 과금으로 skill up. 새로운 캐릭터는 어떤 매력. 스마트한 팁으로 level up. 게임 속에서 빛나는 별. 게임적인 과금으로 skill up. 새로운 캐릭터는 어떤 매력. 스마트한 팁으로 level up. 게임 속에서 빛나는 별. 게임 삼촌과 함께 떠나봐. 캐릭터 속 비밀을 열어봐. 미래의 컨텐츠 기대해봐. 게임 삼촌은 멈추지 않아. 게임 삼촌과 함께 떠나봐. 캐릭터 속 비밀을 열어봐.